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어, 오늘 조팀장이 또 이렇게 신차에 가까운 차량 한 대 찾아왔습니다. 예, 예, 바로 이 차량인데요. 어, 기아의 소형 에스유브이, 예, 스토닉입니다. 어, 고객님들 이제 에스유브이 하면은 이제 대부분 디젤 차량을 생각을 하실 텐데요. 이 차량은 일 점 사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음, 요즘에 이제 환경 문제 때문에, 예, 자꾸 이제 디젤 차량에 대해서 뭐 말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에스유브이도, 예, 가솔린 차량을, 예, 많이들 찾으십니다. 이 차량 스토닉 일 점 사 가솔린, 예, 등급은 가장 높은 등급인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거기에다 이 차량은 이제 옵션도, 예, 추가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가 추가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예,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시는 옵션이죠. 드라이브와이즈까지 추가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 형식의 모델이에요. 그리고, 어, 이 차량 주행거리가요, 예, 만 킬로미터가 아직 채 안 됐습니다. 주행거리 약 오천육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색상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예, 소형차에서는 이런, 어, 좀 파, 파란색? 예, 좀 옅은 파란색인데요. 이 하늘색에 가까운 이 블루 색깔의 계통 차량이, 예, 아주 인기가 높아요. 어, 이 차량 이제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요, 앞쪽 펜더 하나가, 예, 교환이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에요. 근데 뭐 이제 가격을 많이 저렴하게 해드릴 거니까요. 어, 이 차량 오늘 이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지금부터 조 팀장과 함께 이 차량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지금부터 이 신차에 가까운 스토닉 차량, 예, 이 조 팀장과 함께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량은 이제 신차에 가까운 차량이기 때문에 뭐 차량의 이제 외관 컨디션은 뭐 보실 게 거의 없어요. 예, 보시는 것처럼 뭐, 예, 신차처럼 뭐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색상이 이제 블루 색상이잖아요. 이 소형 차량은 이 블루 색상이라든가 또는 레드 색상이라든가 이렇게 좀 개성이 들어가 있는 색상이 확실히 차가 좀 이뻐 보입니다. 어, 헤드램프는 이제 프로젝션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엘이디 주간주행 등 이렇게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앞펜더 교환은 지금 보이시는 이쪽, 예, 운전석 쪽, 예, 앞펜더가 교환이 들어간 거예요. 단순 교환 들어간 무사고 차량이죠. 근데 이 앞펜더 같은 경우는 어, 고객님들 이제 운전하시다 보면은 이제 접촉사고가 나시면 이제 종종 교환을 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어, 뭐 크게, 예, 음, 생각은 안 하셔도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예, 앞바퀴 휠 보시면은 뭐 새 거 같죠? 예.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역시 뭐 거의 새 겁니다. 예, 뭐 이 부분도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외관 상태는 뭐 지금 보시는 그대로예요. 예, 깨끗합니다. 뭐 어디, 어디 하나 흠집도 없고요. 예, 뒷바퀴 휠도 마찬가지고요. 예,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도 마찬가지로, 예, 거의 뭐 새 거에 가깝습니다. 어, 뒤쪽 뭐 범퍼 쪽도 마찬가지고 트렁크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테일 램프도, 예, 아주 이쁘죠? 예, 테일 램프 아주 이쁩니다. 트렁크 안쪽도요, 예, 그냥 새 거예요. 그냥 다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뭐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예, 그런 정말로, 예, 새 거 같은 차량입니다. 조수석 쪽도, 예, 뭐 새 거 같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역시 뭐 거의 새 거에 가깝습니다. 도어 쪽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요. 어, 이 차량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은요, 이렇게 후측 반경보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예, 시그널이 이렇게 사이드 미러에 있고요. 앞바퀴 휠도 보시면은 새 거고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새 거고요. 음, 보시는 것처럼 뭐 외관, 예, 뭐 어디 흠잡을 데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고 상태가, 예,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 차량 썬루프 추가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이렇게 썬루프가, 어, 추가가 들어가 있어서요. 예, 차량이 뭐 외관이 훨씬 더, 예, 돋보이고, 예, 정말로 외관상으로 봤을 때, 예, 너무나 이쁜 차량인 것 같아요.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뭐 실내도 마찬가지로, 예, 뭐 새 겁니다. 예, 시트도 새 거고요. 예, 비닐도 아직 제거 안 돼 있는 상태고요. 네. 뭐 누가 앉지도 않으셨었던 것 같고요. 예, 뭐 차큰이 없습니다. 그냥, 어, 새 차라고, 예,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제 앞쪽으로 한번 볼게요. 예, 앞쪽 들어가 볼게요. 뭐 앞쪽 도어 트림도, 예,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고요. 그리고, 예, 앞좌석 시트도, 예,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고요. 어, 크래쉬 패드 보시면은요, 이제 이 차량 드라이브와이즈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예, 차선 이탈 경보가 들어가 있고요. 이 후측방 경보는 이제 기본 적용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예, 브이디씨 버튼도 있고, 계기판, 조명 조절 버튼, 그리고 헤드램프 각도 조절, 다이얼, 이렇게 크래쉬 패드에, 어, 한 곳에 집중되어 있고요. 이 드라이브와이즈에는 이제 전방 추돌 방지 경보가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그리고, 어, high beam assist까지, 예, 함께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이 차량 이제 스마트 키, 예, 버튼 시동이 이렇게 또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또 정품 내비게이션도, 예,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예, 보시면은 네, 후방 카메라, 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선명하게, 예, 잘 나옵니다. 그리고 어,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이 차량은 또 풀오토 공조기가 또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가장 높은 상위 트림의, 어, 프레스티지 모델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운전석, 예, 그리고 조수석 양쪽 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열선 핸들까지, 예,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추운 겨울날에는, 예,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상단 보시면 이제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핸들 오른쪽 보시면은요, 예, 일반 크루즈 컨트롤도 이렇게, 예, 자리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왼쪽 보시면은, 어, 블루투스 휴대폰 모드하고 그리고 오디오 모드 이렇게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은 이제 오천육백삼십삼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 차량은 전부 다 남아 있어요. 제조사 보증이 엔진 미션, 예, 일반 부품 전부 다 보증 남아 있는 차량이니까 뭐 고객님들 글쎄요, 뭐 차량의 상태를 걱정하실 필요는, 예, 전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예, 전부 다, 예, 제조사에서 보증 수리 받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조수석 쪽도, 예, 보시는 것처럼 뭐 새 거죠. 예, 시트 거의 뭐 새 겁니다. 도어 트림도 보시는 것처럼 새 거고요. 어, 이 차량은 뭐 제가 뭐 더 이상 설명을 드릴 게 거의 없는 차량이에요. 그냥 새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어, 스토닉을 이제 생각을 하셨었던 차, 어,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그냥 오셔서, 예, 어, 차량 시승해 보시고, 그리고, 예, 선택을 하시면은, 음, 되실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아, 이 차량 진짜, 어, 썬루프, 예, 들어가 있는 차량이니까, 예, 썬루프도 이렇게, 예, 어, 작동 잘 합니다. 예, 지금 뭐 보신 것처럼, 예, 이 차량 너무 좋죠. 예, 고객님도 오셨고 꼭 시승 한번 해보십시오. 자, 지금까지 조팀장과 함께 살펴보신, 예, 신차에 가까운 차량, 예, 스토닉 일 점 사 가솔린 프레스티지 모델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예, 마음에 드시면은, 예, 빨리, 예, 전화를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이 차량 이제 제가 서두에 가격 저렴하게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이 풀옵션인 이 스토닉 차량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천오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고객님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비교 사이트 많습니다. 그리고 신차 가격 조회해 보시고, 예, 옵션 뭐 이런 거 다 종합해서, 예, 가격 산정 뭐 해보시면은 이 차량 뭐 엄청나게 싸다라는 거 바로, 네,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점 있으시죠? 예. 어, 지금 사, 저희 상단 보시면은요, 저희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고객님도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문의하시고요. 그리고, 어, 시승 약속 하시고 오셔서 이 차량 직접 시승해 보시면은, 예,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예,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조팀장이 이렇게 오늘처럼 또 좋은 차를 찾아올 수 있는 힘의 원동력이 되니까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